안녕. 짜니짜니예요. 오늘은 뭐죠? 빵이랑 버터랑 뭐죠? 그 잼 이렇게 세 개로 맛있게 먹어볼 건데 기대돼요? 기대되죠? 한번 해볼게, 먹어볼게요. 먼저 여기 버터가 있죠? 버터에 여기 빵에 이게 딱 붙어요. 붙인 다음에 여기 딸기잼을 여기에 묻힌다. 너무 많죠? 이쪽에 해서 먹으면 돼요. 맛있나요? 버터 여기 두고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. 버터를 먼저 둡니다. 여기에 아이고, 여기에 잼을 이렇게 근데 이거 잼 할 때 무조건 옆에 두지 않아도 돼요. 잼을 여기다 바릅니다. 근데 할 때 이거 이렇게 따로따로 해도 되는데 잼을 위에 올려도 됩니다. 이 버터 위에. 아니면 잼 먼저 해도 됩니다. 근데 보통 맛있게 먹으려면 버터 위에 잼을 올려야지 좋아요. 금방 먹으면 그냥 먹으면 약간 그래서 빵을 좀 많이 먹어요. 그리고 아유, 이렇게 뭐야, 버터가 처음 이 버터를 한번 먹어봤어요. 근데 이번엔 이 프랑스의 버터를 먹어볼게요. 이즈니 버터네, 이즈니 버터. 그래서 이렇게 붙어있거든요. 원래 버터를 뜯을 때 안 떨어졌어. 자, 봐보세요. 이걸 이렇게 반을 나눈 다음에 또 이거는 좀 커서 4개로 나눠야 돼요. 보여드릴게요. 아차. 드릴게요. 이렇게 하면 됩니다. 버터도 그냥 먹으면 열어볼게요. 아까. 아이고, 떨어질 뻔했네. 느끼해요. 그래서 자, 이거랑 또 다시 한번 올려보고, 아이고, 이렇게 올린다. 올린 다음에 먹어요. 먹어요. 진짜 이렇게 해서 또 막고 잼을 먼저 발랐어요. 이번엔 잼을 먼저 발랐어요. 그래도 맛있어요. 이번에도 잼을 먼저 바른 다음 버터도 이번엔 없어졌네요. 그래서 이쪽에 해서 먹어볼게요. 다 먹었어요, 이제.
맛있어요, 오늘. 여러분도 먹어보세요, 한번. 엄청 맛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도. 빠이빠이.